한-중 리더십 프로그램 alumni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코로나 팬데믹 삼 년째입니다. 그렇지만 어김없이 눈부신 봄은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 동문 가운데서는 자기 커리어를 열심히 develop하는 분도 계시고 아직 학업을 하면서 준비하는 분도 있을 텐데요. 어, 금년이 한-중 리더십 시작한 지 이제 십 년을 맞이합니다. 그래서 재단에서는 그동안 배출한 한-중 육백 명에 가까운 이 미래 리더들 같이 모여서 뭔가 의미 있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따뜻한 햇살이 내려 쪼이는, 그리고 아마 눈부신 봄꽃이 피어 있을 사월 말, 현재는 사월 이십삼일로 기획하고 있습니다. 재단이 배출한 그동안의 일 기부터 구 기에 이르는 이 한-중 리더십 프로그램에 여러분, alumni 여러분들을 초청을 해서 Leadership Alumni Reunion을 개최하고자 합니다. 세대와 국경을 넘어서 재단이 배출한 인재들이 모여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재단은 그동안 한-중 리더십을 통해 축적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는 중국을 뛰어넘어서 다른 아시아 지역 그리고 유럽과 미국을 연결하는, 어, 그런 형태의 리더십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. 그리고 금년에는 한-중 리더십 십 주년을 맞이해서, 어, 그동안, 어, 한국은 중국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, 또 중국은 한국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여러분의 경험으로, 여러분의 관찰로 같이 나누는 소통의 기회도 마련하고자 합니다. 아무쪼록 금년에 저희가 시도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, 특히 사월에 개최하려고 하는 이 Leadership Alumni Reunion에 여러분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See you then.